네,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일 이정훈입니다. 아베 전 일본 총리 암살 사건을 조금 더 추적해봤습니다. 지금 일본에서 나오는 보도를 보게 되면 범인인 야마가미 데스야가 경찰 조사에서 이렇게 얘기했다고 하네요. 어머니가 재산을 탕진한 종교단체가 있는데 그 종교단체에 아베가 영상을 보낸 게 있어 범행을 결심했다. 이렇게 말했답니다. 그리고 경찰 조사를 받으면서 특정 종교단체의 이름을 거론했다라고 합니다. 야마가미인가요? 자꾸 이름이 힘드네요. 야마가미는 이 종교단체의 지도자를 노렸지만 접촉이 어려워서 대상을 아베 총리로 바꿨다. 이렇게 진술을 했다고 합니다. 이러한 보도들이 들어오자 아베 총리가 이 단체에 영상을 보낸 적이 있어서 관계가 있다고 보고 범행을 결심했다. 이렇게 보도되니까 국내에서는 어떤 얘기가 도느냐? 이 단체가, 이 종교단체가 한국의 통일교다라는 주장이 지금 마-, 매우 많이 퍼지고 있습니다. 저도 이 이야기를 처음 사건 났을 때부터 들은 바가 있어서 한번 취재를 해봤습니다. 어, 정리된 제가 취재한 걸 그냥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야마가미 집안은 나라현, 나라에서 살아왔던 것 같고, 거기에는 통일교회가 들어가 있는 게 맞, 맞, 맞습니다. 그리고 이 어머니가, 음, 천구백구십 년대, 이천 년경 그때쯤에는 통일교회에 나갔던 것도 맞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때는 통일교가 일본에서 한창 크고 성장하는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뭐 어떤 형태로 헌금을 하지 않았나 추정이 되는데, 아직 거기에 대해서는 뭐 명확한 자료는 안 나오는 걸로 보이고요. 그리고 나서 이, 이 야마가미의 어머니는 통일교랑 더 이상 나오지 않았다라는 걸로 지금 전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다른 종교단체에 가-, 갔다라는데 그거는 지금 확인이 되지 않고 있고요. 음, 이 야마가미는 좀 상당히 불행한 집안 출신인 것 같습니다. 제가 첫날 보도할 때 할아버지도 일찍 돌아가시고 아버지도 일찍 돌아가셨다고 하는데, 아버지가 뭐 병사나 사고사로 요절을 한 건 아니고 조금 뭐 스스로 이렇게 생을 마감한 걸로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. 이 모든 거는 일본에서 현재 수사하고 있는 경찰이 종합 발표를 하면 밝혀지겠지만 또 어쩌면 밝히지도 않을지도 모릅니다. 인권상이라고 해서. 제가 들은 바로는 현재 그렇습니다. 그리고 이 친구는 이남 일녀라는데 형이 있었는데 형도 아버지처럼 일찍 세상을 떠난, 같은 방식으로 떠난 걸로 지금 현재 알려지고 있습니다. 여동생은 음, 에 대해서 특별한 정보는 없고요. 그래서 좀 이렇게 힝글리처럼 좀, 좀 어떤 문제가 있었던 거 아니냐 정신적으로 이렇게 보이고요. 그, 그 하여간 집안이 경제적으로 어려워진 다음부터 어머니가 종교단체에 들어갔던 건 맞고, 그 다음에 통일교를 거쳐서 다른 데로 통일교를 지나간 건 맞는데 어디가 있는지는 확인이 안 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아베 총리가 통일교와 가까웠다 안 했다 이런 얘기가 또 확 돌고 있는데, 그건 아베를 공격하기 위한 거고 통일교를 공격하기 위한 거죠. 근데 아베는 일본 측 얘기를 들어보게 되면 정치인이니까 모든 종교단체와 특별히 뭐 좌익이 아니라면 다 교류를 하고 축하하는 메시지를 보낸 사실이 있다. 그래서 특별히 통일교하고 뭐 그런 얘기는 일본에서는 없다라고 합니다. <clears throat> 일본에서 이 사건 수사는 어 우리는 지금 이제 보안경찰이라 그러는데 일본에도 보안경찰이 있죠. 아마 경비 쪽 산하인 것 같아요. 경비, 제가 일본 경찰을 어, 손바닥 보듯이 보는 게 아니라서 일본도 경찰 내에 비밀 조직이 많아서 좀 어렵습니다. 경비 쪽에서 경호도 하고 보안도 하는 모양인데, 보안 쪽에서는 좌파들, 일본 체제를 흔드는, 그 다음에 노동, 노동단체, 그 다음에 종교단체, 운동권단체 이런 데를 추적을 하죠. 보안경찰이 현재 이 친구의 배후를 수사하고 있는 모양인데 아직 공식적으로 밝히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 확인되는 바는 없습니다. 그래서 정리를 하게 되면은 한 삼십 년 전, 삼십 년 전이면 지금 현재 마흔한 살로 알려져 있으니까 팔십 년생쯤 되는 건가요? 팔십일 년생쯤 되는 건가요? 그럼 구십 년 되면 십 대고 이천이 년인가 군대에 갔으니까, 스무 살 때 군대 갔으니까 그 이전에 어, 어머니가 통일교회 관계 원한이 돼가지고 아베를 암살했다는 건 논리는 좀 성립되기 어렵죠. 군대 갔다 와서도 군대 갔다 온 다음에 총기 다루는 법을 알아갖고 뭔가 또 이렇게 많이 임팩트가 들어왔을 테니까. 그래서 어떤 경우인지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통일교랑 관련이 있다라는 거는 뭐 부인할 수 없지만 거기가 무슨 암살의 배후다 이런 식으로 가는 거는 상당히 무리다. 그리고 그 인연은 끊어졌다. 이렇게 현재 취재가 됩니다. 어, 야미카타 사, 사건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관심이 있어서 한번 제가 추적을 한 거를 전해드렸습니다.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